지우야, 보리 아이 예뻐 해야지. 지우 어딜 가? 지우야, 어딜 가? 아이고, 보리 뒤 창피하다.
같은 뽀메네. 인사해.
아이고, 그래 인사해.
왜, 왜? 반짝이.
어구, 그 녀석 잘생겼네.
인사해.
아, 그래요?
인사. 아이고, 그만하다. 오.
지우야, 타러 갈까? 그거? 지우 그거 탈 수 있겠어? 어? 지우 그거 탈 수 있겠어? 어? 지우야, 어디 아야 했어? 아야, 아야. 아야, 오기 했잖아, 오기. 할머니 쳐다봐야지. 랄랄랄랄랄랄라. 어, 그래, 가자. 어, 조심, 조심. 아이고. 일어나세요. 아이고, 잘하네. 할머니 손 잡아줄까? 또 그건 뭐야. 손 잡아줄게. 아이고, 모기한테 물렸네, 또. 아, 이지우. 모기한테 물려서 퉁퉁 부었네, 이 녀석. 가자. 어디 갈까? 지우야, 어딜 갈까? 그거 타러 갈까? 가보자. 손 털어. 응, 그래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랄랄랄라. 어, 뭐? 랄랄랄랄랄랄랄랄라. 뭐? 엄마는 어디 갔어? 엄마. 엄마. 엄마 어디 있어요? 엄마요. 엄마 어디 있어요? 우리 지금 뭐 하러 갈까? 조심조심 천천히 가야지. 아빠는 어디 있어? 보리랑 아빠랑 같이 가야지. 뭐? 뭐, 뭐, 뭐 하러 갈까? 우리 지금 아야, 아야, 어디 아야 했어? 지우야, 어디 아야 했어? 괜찮아? 아니, 눈, <laughs> 거기 아야 한 게 아니라 눈 위에 아야 했잖아. 어, 그, 조, 조심조심 이쪽으로 와야지, 지우야. 이쪽으로 와, 할머니 쪽으로 와. 이쪽으로 와. 그래. 아이고, 아이고 예뻐라, 우리 애기. 지우 잘 걷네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오구, 오구. 신나 그게? 어이구, 신나네. 그게 뭐야?